네, 오피오이드라는 진통제 많이 들어보셨습니까? 마약성 진통제입니다. 이 오피오이드 남용이 정말 심각한 수준이라고 합니다. 마약성 진통제 처방을 남용했던 한인 의사에게 무려 558만 달러의 보석금이 책정됐다고 합니다. 보도에 이삼현 기자입니다.
마약성 진통제 오피오이드를 과다 처방한 한인 의사가 체포됐습니다. 노스캐롤라이나주 컬럼버스 셰리프국은 40대 한인 의사 김종환 씨와 병원 여직원 태미 톰 씨는 오피오이드를 과다 처방한 혐의로 체포했다고 밝혔습니다. 마약수사 전담반은 올해 초부터 마약성 진통제를 처방한 의사를 대상으로 수사를 벌인 결과 김 씨의 협의를 확인했다고 설명했습니다. 김 씨의 자택에서도 트라마돌과 마리화나, 몰핀 등 다양한 마약류가 발견됐습니다. 김 씨의 병원은 초등학교에서 1000피트 이내에 위치하고 있어 관련법을 위반한 협의도 추가됐습니다. 김종환 씨는 마약성 진통제 불법 처방 등의 협의로 보석금 558만 달러가 책정됐습니다. SBS 이삼현입니다.